다니엘 7장 1절에서 8절 말씀. 바빌론 왕 벨사살 1년에 다니엘이 꿈을 꾸었다. 침상에 누워 자다가 본 환상에 그는 혼비백산했다. 그것은 악몽이었다. 그는 그 꿈을 글로 적었다.
그날 밤 꿈에서 나는 하늘의 네 바람이 바다에 휘몰아치고 거대한 폭풍을 일으키는 것을 보았다. 그러자 바다에서 서로 다르게 생긴 거대한 짐승 네 마리가 올라왔다. 첫째 짐승은 사자같이 생겼고 독수리의 날개를 가지고 있었다. 내가 지켜보고 있는 사이 짐승의 날개가 뽑히더니 몸이 퍼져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되고 사람의 마음까지 지니게 되었다. 그 다음 본 두 번째 짐승은 곰처럼 생겼고 이리저리 휘청거리며 서 있었는데 입에 갈빗대 세 개를 물고 있었다. 누군가가 그에게 말했다.
덮쳐라, 삼켜라, 배가 터지도록 먹어라.
그 다음 또 다른 짐승을 보았는데 이번에는 표범처럼 생긴 짐승이었다. 짐승의 등에 새의 날개가 4개 달려있고 머리도 4개인데 그가 통치권을 부여받았다. 그 후 네 번째 짐승이 내 꿈에 나타났다. 그 짐승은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무시무시했다. 커다란 쇠이빨을 가지고 있어서 먹이를 우두둑 씹어 꿀꺽 삼켰으며 남은 것은 모조리 짓밟아 뭉갰다. 그 짐승은 다른 짐승들과 달랐다. 뿔이 10개나 달린 진짜 괴물이었다. 내가 그 뿔들을 주시하며 그 의미하는 바를 생각하고 있는데 뿔 하나가 또 돋아났다. 자그마한 뿔이었다. 본래 있던 뿔 중에 3개가 뽑혀나가면서 새로 돋아난 뿔의 자리를 내주었다. 자그마한 그 뿔 안에는 사람의 눈이 여러 개 있고 커다란 입까지 있어서 거만하게 떠들어댔다.